작은교회가희망입니다. 작은 교회인데 좀 우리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? 한국교계에서 최초로 인터넷 전도 지원센터가 우리 작은교회 살리기 연합에 생겼습니다. 오프라인 전도는 오십 퍼센트 완성, 온라인 전도를 통해서 백 퍼센트 완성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목사님이 전도지를 주셨어요. 전도지를 주면 전도지를 받은 사람이, 자, 목사님 교회를 한번 보고 싶은데 찾아와서 살필까요? 아니면 전화로 물어볼까요? 아니면 그 교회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볼까요? 검색하겠죠. 검색을 하는데 아무것도 없다면 그 교회는 유령교회지요. 큰 교회처럼 수백만 원 들여서 홈페이지를 만들지 않아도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발달이 되고 블로그라든가 카페 같은 거 있기 때문에 목사님들께서 열정과 열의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하죠? 아까 말씀드렸죠. 인터넷 전도 지원 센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목사님 교회를 효율적으로 알릴 수 있는 방법, 또 교육, 그리고 교회 인터넷 전도팀을 만들어 드리는데 저희들이 일조할 수 있습니다.